미국이 중동 지역에 대한 에이아이 반도체 수출 제한을 풀면서 글로벌 에이아이 공급망이 다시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사우디아라비아와 아랍에미리트에 엔비디아의 최신 에이아이칩 판매를 허용했고, 이에 따라 최대 수만 개 규모의 블랙웰급 연산력이 중동으로 향하게 될 전망입니다. 이번 결정은 중동이 미국의 핵심 우방이자 대규모 에이아이 투자처로 떠오른 상황에서 기술 협력을 강화해 중국으로의 기술 유출 가능성을 차단하겠다는 전략적 판단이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유에이이와 사우디는 미국과의 협의 과정에서 보안 관리 체계 강화, 중국과의 기술 협력 축소 등을 약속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동안 미국은 에이아이 칩이 제삼국을 통해 중국으로 흘러들어가는 것을 우려해 사우디와 유에이이에도 구매 상한을 설정해 왔습니다. 하지만 중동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구축과 대규모 투자 계획을 앞세우며 미국의 기술 생태계에 깊이 관여하기 시작하자 백악관이 직접 규제 완화에 나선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번 조치는 엔비디아에도 큰 호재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최근 에이아이칩 수출 규제 발언으로 시장에 불안을 줬던 트럼프 대통령이 중동에는 문을 열면서 동맹국에 대한 에이아이칩 판매 불확실성이 줄어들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한국 기업들이 필요로 하는 에이아이 반도체 수급 전망 역시 한층 개선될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미국 정부는 대신 중동 기업들에게 철저한 보안 의무와 정기 보고 체계를 부과하며 반도체 사용과 보관 전 과정을 감시하는 구조를 마련했습니다. 결국 미국은 중동을 새로운 에이아이 기술 요충지로 끌어들이는 동시에 중국의 우회 접근을 봉쇄하는 이중 전략을 선택한 셈입니다.